근데 이거 언제 뗄 거야?
냅둬.
<laughs> 네 눈 좀 보여줘 다시.
<laughs> 호수를 개울 진짜 오랜만이야.
여기에 약간 내가 밟은 데 밟고 와.
아니 옛날에 하키 치고 놀았는데 존나 얼었어.
얼었어. 이거 얼었어.
전부 뿌려봐. 다 존나 나가보니까 정신이 바짝.
<laughs> 와, 깡깡 얼었네 진짜.
여기서 옛날에 덜 얼었을 때 그 사촌 동생이랑 놀았나? 그래가지고
아까 눈, 야, 내가 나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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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.
소리 들었어 방금?
어, 깨졌어.
<laughs> 어씨 가자. 아 가자. 여기도 얼어있을 수도 있어. 조심.
그러니까 여기 산스장.
진짜네?
산스장 뭔지 알지? 김두한이 옛날에 하루에 한 번씩 삼각산을 올라가지고 그래서 이제 나중에 조선의 주먹이 된 거잖아.
진짜 되네.
뼈 그 근육 다쳐.
아, 안 된다.
너 그거 하려고 그랬어?
씨.
머슬업 하려고 그랬어?
옷으로 하려 했는데 안 되네.
아,
아, 근데 너 손도 너무 싫어.
가자. 됐다.
아, 좀만 쉬다.
아, 여기가 둘레길이다.
운동 풀고. 사람이 없네.
없지. 그리고 컷신 날까봐 사람들이 안 와. 무궁화 꽃이다. 야.
그거 한다고? 그거 할 거야? 그래? 해봐.
오, 쉣.
오. 어? 가벼운데? 지금 너가 해봐, 가벼워.
어?
해봐, 가벼워.
난 못하는데.
아, 해봐. 안 해보고 못한대. 허리부터 올라가지 말고 여기를 타고 이렇게 올라가야 돼. 그래, 하네. 어. 할 줄 아네. 이거 허리를 쓰면 안 돼.
아, 그렇네.
내가 한번 보여줄게. 왜 힘들어?
나 처음 해봐 이거. 종이장도 맞드니까 낫다.
지금 넘어질까봐 이렇게 막아놨어.
아니, 여기 들어오면 무조건 넘어져.
저기 가면 진짜 <laughs> 야, 이게 뭐냐.
꿀잼일 것 같긴 한데.
그러니까 우리는 극한을 상정해놓고, 물론 그렇다고 해서 이게 뭐 극한까지인지 모르겠는데, 야, 하긴.
아니, 별을 봐봐. 꽝꽝 얼었어.
오! 야! 아, 근데 그 밑에 비었다.
아, 비었네.
비었지?
야, 여기 찍어라, 여기.
비었지, 밑에.
이거 봐, 별을 봐봐.
야, 안
꽝꽝 얼었어.
야, 노란 잠깐만.
비었어.
그 밑에는 물이 있어. 아,
물 있어?
괜찮냐?
아, 던질 거다.
뛰어, 뛰면 돼. 나 도중에 안경이 안 보였어.
어, 야! 뭐야?
우와.
싫어요? 야, 너무 심한데? 어떻게 했어?
뭐 어떻게 그냥 뛰었지.
중간에 발목이 좀 아프더라고.
발목?
나도 살짝 아팠네.
그러니까 발목이 살짝 아파.
야, 지려.
와.
<laughs> 야, 정원아.
왜?
어떻게 했어? 얼었어?
<laughs> 야, 내 머리 봐줘. 야, 니도 봐. 야, 니 머리 봐. <laughs>
어, 뭐야, 이거.
야, 니 눈 보여줘.
눈도 얼어서.
아.
재밌다.
아이씨. 이것이 바로 재미는 얼어 죽을 재미다.
아. 근데 그렇게 춥진 않았어, 뛸 때.
아, 근데 뛸 때는 모르지.
다 뛰고 나니까 좀 추워.
어.
얼른 가야지, 안 돼. 얼른 가면.